한 집안의 가장이 버티고 있어야 그 가정이 원만하게 굴러가겠죠. 네. 귀한 인연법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귀하고도 귀한 인연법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더할 수 없이 노년에 같이 보낼 수 있는 그런 인연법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전주에 있는 자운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또 계속해서 우리 25년 하반기 띠운세 한번 알아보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굉장히 더운 여름 속에서 이제 중반기를 지나고 하반기 또 이 25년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시기잖아요.
네. 네. 네.
이 시기 때 운기의 흐름이 또 많이 바뀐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또 12간지 12띠 중에 첫 번째 띠죠.
네. 네. 네, 네.
쥐띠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하반기 운세 알아보기 전에 이분들 좀 상반기엔 어땠고 좀 이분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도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네. 삼재 때뿐만 아니라 이분들 삶 자체가 굉장히 힘이 드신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가정을 가지신 분들은 이대로 가정을 가져도 좋을까. 예. 근데 또 자손들이 걸려서 이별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그리고 경기 자체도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제 직장을 그만두시는 분들도 계셨고, 그리고 부동산을 잘못 잡아서 그것 때문에 낭패를 보신 분들도 많으셨어요.
아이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삼재 때는 삼재팔란이라고 해서 안 좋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삼재팔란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너무 힘이 들었어요.
아, 상반기 때요?
네네.
사실 삼재가 끝난 걸로 아는데
네, 그래서 삼재가 끝나서 운은 들어왔어요. 을사년에. 을사년 해운년에 운은 들어왔는데 진짜 너무 힘이 들어서 어떻게 하지를 못해서 이제 관재로 엮이신 분들도 있고 법적 소송이나 뭐 그런 걸로 묶이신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낭패를 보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내가 하지도 않았는데 덤태기를 쓰신 분들이 많으세요. 네.
굉장히 억울할 것 같네요.
그렇죠. 이분들 자체가 굉장히 심성이 착하시고 마음도 여리시고 나무랄 데가 없는 분들이세요. 그리고 일적인 면에서도 너무 성실하게 하시는 분들이시거든요. 근데 오는 거는 안 좋은 거.
억울함.
예, 인간 구설에다가 관재에다가 소송에다가, 예, 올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전부 다 다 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극단적인 행동까지 하시려고 하신 분들이 많으셨어요.
아, 정말요?
네. 그래서 상담을 할 때에도 그냥 나는 상담만 해드릴 뿐인데 진짜 가시면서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90도로 인사를 할 때는 제가 도움을 드린 게 하나도 없는데 말 한마디에도 저렇게 힘을 얻어가시는구나. 네. 그 정도로 마음이 좋으신 분들이세요.
그만큼 사실 힘들었고 선생님이 또 그걸 알아주셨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은데, 사실 이분들이야말로 좀 이렇게 인간의 의지로 안 될 때 신령님 원력이 필요한 것 같아서 이분들이야말로 이런 좀 띄운 새가 굉장히 절실한 사람들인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그래서 물론 이 사람마다 띠만 가지고 선생님이 점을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나이별로 들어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조금 나이대가 어리긴 한데 아무래도 좀 자녀분들 좀 부모님들이 볼 것 같아서 이제 08년생입니다. 17살 되시는 무자생 쥐띠분들이에요.
아, 어린 애기네요.
그쵸?
내년에 고3이 되고요.
네.
이 자손들 자체가 굉장히 총명한 자손들이 있는가 하면은 잔재주가 많은 자손들이 많아요. 네. 이제 어른들이 쉽게 잔머리 쓴다고 하죠.
그쵸.
네, 근데 잔머리도 머리가 좋아야 쓰지 멍청하면 못 써요.
맞아요.
네, 근데 이런 자손들 자체가 나중에는 밥을 먹어도 탄탄하게 먹는 자손들이에요. 그래서 고3이 될 때까지 충분히 컨트롤 잘 해주셔야 될 거예요. 그렇게만 해도 이 자손들이 고3이 돼서 수능을 볼 때 아마 잘할 거예요. 네.
조금 응원해주시고 좀 격려해주시는 한 해를 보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그럼 이어서 1996년 이제 29살 되시는 병자생 쥐띠분들입니다.
네네. 이 자손들은 오기, 고집, 성깔, 욕심 다 있어요.
욕심이 많구나.
네. 그래서 직장에 다니는 자손도 있고 사업을 하는 자손들도 있거든요. 다 좋아요.
진짜요?
다 좋은데요. 이 자손들 자체가 내 집에서는 무게를 잡으려고 그래. 나이가 어린데도. 근데 밖에 나가서는 주머니가 해퍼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폼생폼사라고 하죠. 네, 폼에 살고 폼에 죽는다고.
네.
네. 그러니까 젊은 혈기라 그럴 수도 있어요.
그쵸.
그런데 내 부모를 공경할 줄 알아야 밖에 나가서도 인성이 제대로 됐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예, 지금 젊은 친구들이 그렇지 못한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게 제일 안타까워요. 그리고 아홉수를 넘어서면서 올 을사년 해오년에 운기 자체가 들어왔어요. 근데 상반기는 금전이 조금 새는 일이 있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작은 사고라든지 아니면은 내 몸으로 어디가 좀 아프다든지 그런 게 좀 있었거든요. 그런데 하반기는 움직이라는 시기예요. 네. 취업을 못한 자손들이 있으면은 취업길로 나서야 되고, 그리고 이제 시험을 보려고 하는 자손들은 시험을 보게 됨으로 인해서 합격 문서는 줄 수가 있어요. 마음먹기에 달려있거든요.
네.
근데 참 좋은 게 있어요.
좋은 거.
이 자손들 자체가 좋은 귀한 인연법을 만날 수 있는 인연법 운이 들어왔고요.
하반기예요.
예, 그리고 오기 고집 성깔 욕심이 있는 반면에 심성이 착하고 마음이 여려요. 그리고 귀도 얇아요. 근데 이 귀문은 좀 닫았으면 좋겠어요. 네.
좀 약간 흔들리지 말고.
그러니까 주위에서 뭐라고 하면은 거기에 솔깃해가지고 투자를 한다든지, 네, 그런 게 많거든요. 근데 그거는 절대로 안 돼요. 네.
사실 역시 다 주지 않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만 조심하면은 하반기는 내가 움직이는 만큼 손에다가 다 쥘 수 있는 거는 쥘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자손들 자체가 결혼은 조금 늦게 해야 되는 자손들이에요. 그래서 32부터 37살까지가 결혼 적령기예요. 네. 그렇게 결혼을 하게 되면은 자손도 귀한 자손을 얻을 수 있고 삶 자체가 너무 좋을 거예요. 네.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좀 나이별로 봤을 때는 선생님이 이 병자생 쥐띠분들은 이렇다.
그렇죠. 네.
그래도 사실 굉장히 좀 참고하면 좋을 만한 내용이 많았기 때문에 이분들 좀 지혜롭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자, 이어서 1984년 이제 41살 되시는 갑자생 쥐띠분들입니다.
네. 네. 갑자생 쥐띠 하면은 일단은 머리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laughs> 네, 머리가 지진이 날라고 그래요.
왜요?
가정을 가졌으면은 내 가정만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바깥으로 나가시는 분들이 많아.
아,
네, 그거는 아니에요. 일찍 결혼하신 분들은 자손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은 자손들은 부모가 존경의 대상이고 거울이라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자손들 생각하셔서 밖으로 나가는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밖으로 나간다고 하는 거는 다 알아들으셨을 거예요.
그쵸.
네. 그 바람은 잠재우셔요. 네.
사실 선생님 이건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이게 좀 마음가짐만으로 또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 걸 좀 선생님 찾아와서 도움을 청하면 신령님 원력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나요?
네. 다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상담 받으러 오셔요. 네.
그런 부분 좀 지혜롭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이분들 또 금전운, 선생님이 또 바깥으로 나가는 거 조심하라고 하셨으니까 25년 하반기 금전운은 좀 어떨까요, 선생님?
네네. 금전 자체가 내 손에다 쥘 만큼 그렇게 많이 좋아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쉬엄쉬엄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이제 듣기 좋으라고, 아, 좋아져요. 대박나요. 네, 금전이 잘 들어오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쵸.
근데 그거는 아니고요.
맞아요.
그거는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답답했던 게 뚫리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금전 자체가 풀리는 시기예요. 풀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하반기는 조금 어떻게 보면은 알뜰하게 가셔야 될 거예요. 네. 그렇게 가시면서 내년이 말의 해거든요. 내년부터는 운기 자체가 또 바뀌어요. 네. 그래서 내년부터는 진짜 와, 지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 맞아요. 네. 볕이 제대로 들어올 거려. 볕이 아니라 진짜 햇빛이 너무 눈부시게 내리쬐을 정도로 그 정도로 좋아져요. 그러니까 하반기는 좀 금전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알뜰하게, 최대한 알뜰하게 사용하시고, 그리고 저축 같은 거를 못해서 어떻게 해요?
알뜰하게 하라는 거는 거기에서 조금이라도 쪼개서 저축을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네. 그러면은 가무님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시겠죠?
그쵸.
네. 알뜰살뜰하게 얼마든지 지혜롭고 현명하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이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내년에는 운기 자체가 바뀜으로 인해서 더없이 좋은 한 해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힘내시고 올 하반기는 진짜 여기 머리를 잘 쓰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머리가 아프다고 한 거예요.
사실은 아무래도 시국 자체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지금 대박난다 선생님 이런 거는 선생님 말처럼 듣기 좋은 소리인 것 같고 이분들 조금 지혜롭게 선택하셔서 좀 알뜰한 하반기 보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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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그럼 이어서 1972년생 이제 53살 되시는 임자생 쥐띠분들입니다.
임자생 쥐띠 하면은요, 인품 자체도 뛰어나고 그 어느 누구도 못 따라올 정도로 인성이 되신 분들이세요. 근데 뭐 하나에 필이 꽂히면은 이것만 아시는 분들이세요. 네. 그리고 남자분들, 대주님들, 음주 가무요.
네.
제발, <laughs> 제발 줄이세요.
아, 진짜요?
건강 생각하실 나이예요. 네. 한 잔, 두 잔, 석 잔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좋은 것도 많이 먹으면은 탈이 나게 돼 있어요.
그쵸. 또 세상이
네. 그래서 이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세 잔은 벗어나지 마세요.
세 장.
네.
그 선에서 실변.
건강이 걸려 있거든요. 무슨 말씀이세요? 삼재가 지났는데 무슨 그런 말씀하시냐고 하는 천만의 말씀. 삼재가 지났는데 이분들이 제일 중요한 시기예요. 그래서 네, 건강이 무너져 버리면은 한 가정이 무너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중요한 시기.
근데 다른 것보다도 건강적으로 나오거든요.
네.
특히 머리에서부터 위하고 장, 예, 그리고 폐 진짜 조심하셔요. 그래서 세자는 벗어나지 마세요.
그리고 가무님들한테 진짜 잘하세요. 네. 가무님들이 계시니까 자손들 키우면서 가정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쵸.
네. 대주님들이 잘못하신다는 게 아니에요. 대주님들도 스트레스를 어디다 풀 데가 없으니까 음주 가무로 푸시는 거예요. 네. 왜 집에서 먹는 술 다르고 밖에서 먹는 술 다르대요. 진짜 그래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저는 술을 안 먹어봐가지고.
선생님 술 안 드시는데 저도 사실 술을 잘 안 먹어서.
네. 그러니까요. 하기는 저희 남편도 굉장히 술을 많이 드셨던 분이거든요. 그러고 보면은 이분들 자체가 심성이 나쁜 분들이 아니에요. 심성이 굉장히 고우신 분들이에요. 그리고 술을 안 먹었을 때는 말 한마디도 못 하시는 분들이세요. 근데 술이 들어가면은 몰라.
아, 그쵸.
내가 아니야. 그래서 할 말 못 할 말을 다 하세요. 네. 근데 술이 쌓이고 쌓이고 하다 보면은 건강을 잃겠죠. 네. 근데 모르겠어요. 갑자기 뒤로 떨어진다든지 이제 폐 쪽이나 그런 쪽으로 안 좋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건강관리 진짜 잘하세요. 한 집안의 가장이 버티고 있어야 그 가정이 원만하게 굴러가겠죠. 네.
맞습니다. 사실 또 본인의 건강은 안 좋아지기 전에 미리미리 항상 챙겨야 되다 보니까.
내 건강은 내가 지키는 거예요. 누가 지켜주는 게 아니라. 네.
자, 그럼 이어서 이제 1960년 우리 65 되시는 경자생 쥐띠분들입니다.
네. 피디님, 엊그저께 제가 전화 상담을 <laughs> 받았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받자마자, 네, 처음이었어요. 받자마자 선생님, 제 인연법은 언제 들어오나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지금 나이가 작은 나이도 아니고 66인데요. 그랬더니 무슨 말씀하세요? 저 젊어요. 지금부터예요. 그러시는 거예요.
청춘이죠, 선생님.
네.
네.
아니 진짜 그런가 봐요. 목소리가 저는 한 3, 40대인 줄 알았어요. 네.
그만큼 좀 젊게 사시는구나.
네. 그래가지고 아, 이런 분도 자신을 위해서 가꾸고 진짜 그분만의 비결이 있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맞아요. 그게 현명한 거예요. 네. 나이 먹었다고 해서 창피하게 생각할 일 아니에요.
그쵸, 선생님.
네. 배우자가 일찍 가신 분이나 이제 이별을 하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근데 인연법 운 들어와요.
진짜요?
인연법 운 들어와요. 근데 지금까지 만난 인연법들하고는 많이 틀릴 거예요. 친구처럼 연인처럼 그렇게 귀한 인연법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귀하고도 귀한 인연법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더할 수 없이 노년에 같이 보낼 수 있는 그런 인연법이에요. 네. 그리고 나이를 먹었는데도 선생님 남의 집에 살아요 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자손들이 금전을 합쳐서 집문서 딱 안겨드릴 거예요.
진짜요?
대박이죠. 아니 진짜요.
너무 좋은데요?
네. 지금은 효도를 하려고 하는 자손들이 많아요. 대신에 자손들을 적게 낳잖아요. 그래서 금전을 합해서 부모님한테 집문서를 안겨주는 자손들이 많아요. 근데 그 문서운 들어있습니다. 네.
사실 좀 지금같이 힘든 시기 때 어떻게 보면 이분들 자식 보고 살아왔는데 자식이 그런 덕을 준다면 너무 좋네요, 선생님.
네. 그렇죠. 네. 아니요, 진짜예요. 네. 그래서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그냥 기다리세요. 네. 그러면은 자손들이 서프라이즈로 놀라게 해드릴 거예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쥐띠분들의 25년 하반기 운세 한번 알아봤고요.
네. 네.
사실 좀 궁금한 게 이제 쥐띠분들 이렇게 너무 상세롭게 봐주셨는데 좋은 말도 있었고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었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사실 신점 0점이라는 거는 이 선생님이 사주를 가지고 또 점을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람마다 조금 차이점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선생님.
네. 네. 많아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정확한 점사를 원하면 아무래도 개인 점사를 보시는 게 제일 정확하겠네요.
네. 네, 맞아요.
그런 부분들을 좀 쥐띠분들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신 쥐띠분들 영상 보고 파이팅 하시라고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쥐띠분들 자운암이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힘내시고요. 고운 성품만큼이나 그 덕은 다 보게 돼 있어요. 선은 선대로 가고 악은 악대로 간다고 했거든요. 그 선은 반드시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기운 내셔서 앞으로 파이팅!
자, 그럼 오늘도 선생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